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2학년 김민지입니다. 일단은 국가자격증 한 번에 딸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그렇게 도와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. 일단은 국가자격증이라 과제대로 수행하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뿌듯하게 잘 맞춰서 기뻐요. 모의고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게 시험이랑 비슷한 환경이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. 다른 학원들도 상담을 받아보러 갔는데 여기만큼 체계적인 곳이 없다고 생각하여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남은 자격증들도 다 취득한 후에 내년에는 피부 자격증을 하면서 입시 준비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저는 피부를 배워보고 싶습니다. 너무 선생님들이 열정적으로 잘 도와주시고 밴드의 댓글도 진짜 너무 성의 있게 하나하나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감동받았습니다.